어, 여긴가 봐.
네, 그런가 봐요.
와.
자, 여기는 한번 앉아보시죠.
아, 어떻게 어울리나요? <laughs> 네네.
네.
네, 너무 멋지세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이게 지금 이렇게 파티션을 나눠주는 거거든요.
그러게.
이 유리 공간이. 그래서 룸이 되고 또 이렇게 닫으면 저쪽도 닫고, 그러면 하나의 완전 독립된 공간이 되는 거죠.
어. 아. 그러네. 나 갇혔어, 얘들아.
네. 열어보세요.
어. 야.
네.
너무 좋다, 여기.
그렇죠? 네, 이렇게 열면 이제 오, 공간이 이제 오픈되고요.
어우, 세상에. 어. 야, 되게 딴 데는 없는 거다, 이거.
엄청, 엄청 부드럽죠?
예, 엄청 부드러워요.
이 도어가 엘림 도어라고요.
어, 엘림도어.
이거는 그냥 딱에 있는 레일은 그냥 그 레일만 있는 거지 심은 안 받고 이게 지금 공간에 매달려 있는 거거든요.
아, 그러네. 어, 그러네요.
그래서 이 위, 위에다만 시공하면 어디든지 이걸 할 수 있어서 되게 네.
음. 어, 하고 싶은데, 바로? 어, 완전히 하고 싶어.
그렇죠. 뭐 흡연실 같은 데도 좋고.